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입니다. 다섯 시 오십 분이고요. 지금 식사를 한 현재 기온은 영상 이십칠 도입니다. 아침 노을이 예쁘다. 음, 찍어서.
응?
대추가 되게 크게 열렸어.
응.
와,
응.
많이는 안 열렸네. 대나무, 이거, 어, 엄청 싱싱해.
이렇게 많이 자랐네. 나무가. 응? 음, 어, 진짜 이상한 거 같아.
나는 또 앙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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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어가네. 시원한데?
시원한데요, 오늘. 지금 영상 이십칠 도면은 높은 온도인데 여기는 시원하네. 이렇게 후요. 아니, 바람이 많이 불었나 보네. 응? 수박을 이틀을 안 봤으니까 한번 내려가 봐야 되겠네. 얼마나 컸나. 상하고 있지는 않나. 얘네들 와야 되는데 왜 안 와? 어?
아, 여기 천, 천원 하나 있다. 여보, 수박을 누가 하나 따가 버렸네?
어?
애들 수박을 하나 따가 버렸어.
뭐가?
수박.
어?
수박.
어.
애들 수박을 누가 하나 따가, 따갔어.
나갔어?
어, 없어.
에이,
아, 그걸 왜 따가지? 아.
에이. 하여튼 인간들이, 애들이
멍텅구리 카메라 핸드폰을 들고 나와서 연결이 되지 않아서 검색을 못 해보겠는데, 이게 광대버섯, 어, 흰색, 가시 흰색 광대버섯 맞다. 가시 흰 광대버섯입니다. 이게 오늘은 활짝 피었네요. 오므리고 있던 것이 참았어. 아니, 아이들 수박을 누가 따갔어.
어머, 어머.
하나를.
어머, 웬일이야.
그러게 말이야.
애들이 따갔나?
애들이, 애들이 온 흔적은 전혀 아니야.
어, 어머, 웃긴다.
아이, 그 아래, 아래 게 그게 더 빨리 자라고 있더라고.
예.
그래서 위에 게 먼저 컸는데 그것도 빨리 자라서 거의 비슷하게 됐는데 어제 안 내려가 봤죠.
어, 예.
제가 아침에 안 내려갔는데 없어졌어. 오늘 아침 가보니까. 아, 그 참외는 아, 많아요.
희한한 사람 다 있네.
우리 텃밭 하면서 텃밭에 뭐, 뭐 기구 같은 거 있으면 그거 그 자리에 있으면 그 사람들이 쓸 거라고 생각하고 안 갖고 가야 돼.
아, 예. 그렇죠.
없어져. 그렇더라고. 그거 그냥 시기에서 그런지 이상하게 그런 걸 손을 대더라고.
예. 근데 저건 아니지.
아, 저건 아니죠.
애들이 하는 건데, 응?
아, 도망가.
어머, 어머, 고양이 올라왔네?
뭘 그렇게 도망가냐. 어? 나비야, 나비야, 레이저 쏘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. 어? 섞어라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햇빛이 나는데 이따가 비는 또 여-, 오, 예보돼 있던데.
어, 오늘 아침부터 비 온다 그랬는데.
열 시쯤으로 예보돼 있던데.
처음 들었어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 올까 하다가 그냥 오늘 운동화 신고 산책해야지 하고.
응.
아,
어제도 안 왔, 어제는 좀 비 와서 안 왔지만.
혼자 올라오셨어요?
그저께 아니 요새 무릎이 아프다고 하면서 나를 나를 막 빨리 쫓아다녀서 그런가 봐 막 이러더라고.
어. 아, 아, 아.
그러더니 어제 이제 친구들 모임에 가락시장은 어떻게 갔다 왔는지 몰라. <laughs>
아. <laughs> 아이 차, 뭐 지하철 타시고 뭐 살금살금 걸으시면 또 걷지.
아, 예, 예. 아이고 내가 얼마나 그 오늘 내가 너 했더니 나도 아니 아니 아프다 소리 하지 말고 좀 쉬어봐.
어디
아, 일어났더니 여섯 시가 넘은 거야. 아니, 학교를 안 가다가.
좀 깨가 나셨나 보다. 그러니까 핑계하시지.
어.
<laughs> 얘는 왜 이렇게 커요? 다 너무 키가 크니까 다 꺾여. 얘는 또 너무 이렇게 낮은
안 자라고. 어제 그 하얀 거 완전 할라나?
완전해. 이렇게 폈어.
어머, 그거 폈어?
활짝 폈어. 활짝 폈어.
가봐야겠네, 어머야.
에.
너무 웃겨.
그러니까.
아, 그거 어디 불 하나 쳐서 속으로.
예. 아, 단단하게 생겼어, 그거는.
온전 없다. 아니, 배가 고프다.
예, 단단해.
한번 가봐야. 이 아니야, 뭐, 인사하고야.
너무 예뻐요 오늘. 다 궁금해. 수박 얘기를 또 해야지. 아이씨. 감탄하실 것 같은데? 감탄한다니까.
몇 시야?
지금?
응.
모르지?
온 동네 방네 다 소문내야 돼. 수박을 누가 하나 따갔어.
어머 여기?
어, 모르지?
아니 그 왜? 아,
아이 정말.
애들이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야.
어, 애들은 안 왔어. 애들 온 흔적은 없어.
아니 근데 어, 엄마 부츠 올라왔다. 부츠 올라왔어.
부초 어제부터 피기 시작했어. 했대요.
아, 이거 봐 엄마야.
그러니까 말이에요.
이거 봐.
어머, 여기도 다 나왔네.
와, 다 나왔어. 난 왜 이렇게 다 땅에다 묻나 했더니 엄마이 다 뚫고 나왔네.
아니, 응.
아, 부추는 그렇게 심는 거구나. <laughs>
나도 그래서 <laughs> 그렇게 또 한번 심어봤어.
어, 엄마야.
그러니까 참 생명이 있으면 죽지만 않으면.
예. 이거 뭐 좋다 조그만.
응.
와, 야야, 니네도 어제 그거에도 다 이렇게 견뎠니, 니들? 엄마 이것도 폈어.
아니 봉, 봉숭아가, 아니 얘는 얘 이거 처음 못 보셨어요?
아, 이거 폈네. 엄마야, 폈어 이것도. 네, 난 처음 봤네요.
아 그래요?
응.
이거 하나 폈다가 사그러지고 세 개가 폈다가 지금 몽오리가 몇 개가 졌네.
아, 그러니까 아, 많아. 이거 봐봐, 밑에랑.
어 많아. 엄, 이거 좀 봐. 이거 좀 봐.
엄마야, 세상에 감고 올라가는 거 봐.
졸졸졸졸졸졸. 어 졸졸졸졸 몽오리가 지금 엄청 폈네.
예. 그 자취 적어주라 안고 올라가네 그냥.
아, 이 봉숭아는 이렇게 꺾여가지고도 이렇게.
그러니까요. 아니 가늘은 것도 그냥 견뎠네.
그렇게.
근데 쓰레기만 참 나오는
아, 필라고 지금 홍물인 거.
아,
아주 건방지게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도
아이고,
예.
그래도.
신기한 게 많아.
아니, 요 계단 내려가면은 여기 계단, 그 계단에 계단 여기 내려가는 계단 있잖아요.
응. 어머머머. 어디 계단? 저기?
화장실 쪽으로 가는 데 거기 폈어.
아, 예. 어머머머. 커요?
아니야, 크지는 않아.
어, 예쁘다. 아니, 버섯들이 너무 예쁘네. 어머.
예, 요만해, 요만해.
나 글로 올라왔는데 못 봤네.
어, 그 계단 화장실 쪽에서 올라오는 계단이요?
아, 글로 아니다.
어, 그 계단.
아, 그 계단에 높은 곳을 향하여 이렇게.
어, 어.
음. 또 내려가 봐야 되겠네. 이따가 갈 때. 아, 버섯들이 너무 예쁘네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그만하시오, 그만하시오.
아유, 모터로 그렇게.
아유, 깨끗하네.
누가 여기서 던져.
음, 잘 닦고 획 던져놨구만. 그러니까 관리하는 사람 외에는 안 한다니까.
아,
이따 갖고 내려가요.
수박이 아까워. 너무 예쁘.
오늘도 외출하세요?
오늘 며칠 안 와. 아, 그러고 다녔더니 힘들어서 어제도 종일, 어제도 한잠 자고 병원 갔, 월요일날 병원 갔지, 화요일날 병원 갔지.
예.
그리고 어제 쉬고 오늘도 쉬어야지. 내일, 내일까지는 쉬어야 될 것 같아. 근데 몰라 또 불러도 불, 어, 부를지.
아유, 너무 몸 힘들게 하지 마세요.
우리는 지금 저기 다시, 다시 녹음을 해야 돼. 더빙한 게 대표 마음에 안, 들, 안 들어서 어, 다시 해야 된대.
어, 어머.
그래갖고 어제 또 다시 또 녹음해서 또 보내주더라고.
음,
그거 듣고 연습하라고.
음,
그래서 언제 부를지 몰라.
음, 음,
바쁘다 바쁘다 하면서도 또 부르더라고.
음.
세상에 쉬운 건 하나도 없어.
그쵸.
음.
또 권사님 같은 경우에는 권사님 그 전문적으로도 아닌데 하니까 더 힘들지.
전문적이 아닌데, 아닌데 저도 조금 또 어지간히 괜찮.
이거 뭐 이건 뭐 욕구가
안경을
예.
안경을 이건.
어제 어제 그저께인가?
응, 응, 괜찮아.
어제부터 있- 있더라고.